법인 통장 가압류를 신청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한가요? 법인 통장 가압류를 신청하려면 채권자가 법인에 대한 채권을 입증할 수 있어야 하며 채무자가 자산을 은닉하거나 처분할 우려가 있을 경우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법인은 법인 계좌에 대한 소유권을 명확히 하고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한 법적 권리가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. 가압류 신청 시 필요한 서류로는 채권자의 채권을 입증할 수 있는 계약서, 판결문, 청구서 등이 필요하며 법인 통장의 계좌 정보도 제출해야 합니다. 또한 채무자가 재산을 숨기거나 처분할 가능성이 있을 때 가압류를 신청할 수 있으며 법원은 이를 검토하여 법인 계좌에 대한 가압류를 승인하게 됩니다. 가압류가 승인되면 법인은 해당 계좌의 자산을 자유롭게 처분할 수 없게 되며 채권자는 향후 판결을 바탕으로 자산을 회수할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